강 크루즈가 그저 편안하기만 할 거라고 생각한다면 다시 생각해보세요. 도루강은 여러분의 상상을 뛰어넘을 겁니다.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사실은 도루강은 단순히 예쁜 배경이 아니라는 거죠. 이곳은 포르투의 심장이며 그림 같은 포도밭과 고풍스러운 마을들을 가로지르고 있습니다. 진정한 비법은 일출 또는 일몰 크루즈를 예약하는 겁니다. 도시의 불빛이 반짝이고 강물이 황금빛으로 물들면 마치 나만의 동화 속에 있는 듯할 거예요. 또 다른 숨겨진 보석은 가이드에게 여섯 개의 다리 코스에 대해 물어보는 것입니다. 각 다리마다 자신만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답니다. 동루이스 일 세 다리는 상징적인 다리이며 크루즈는 이 다리 바로 아래를 지나갑니다. 페소다 레구아 같은 작은 강변 마을에 내려 세계적으로 유명한 포트 와인을 맛보고 현지인들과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주중 크루즈는 덜 붐비고 종종 더 저렴합니다. 미리 예약하면 전통적인 라벨로 보트에 자리를 잡을 수도 있어요. 이 나무 보트들은 한때 와인통을 강 아래로 운반했답니다. 도루강 크루즈가 왜 여러분의 버킷리스트에 있어야 할까요? 이것은 단순한 유람이 아니라 역사와 문화를 통한 여정입니다. 포르투의 숨겨진 면을 발견할 준비가 되셨나요? 도루 크루즈를 꼭 가봐야 할 목록에 추가하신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